안녕하세요. 지금이 칠월 십삼일입니다. 아, 아. 지금요, 개나리가요. 개나리가 지금, 지금 꽃이, 어, 봄에 펴가지고 지금 져, 졌고요. 이제 지금은 요, 요 신초가 제법 길게 올라왔어요. 아, 자, 이렇게 묵은 가지도 있고요. 요, 요, 요 묵은 가지. 아, 근데 역시, 어, 안정적으로 삽목이, 어, 어, 좀 편한 거는 저는 이렇게 약간 묵은 가지예요. 어, 이렇게. 자, 안녕하십니까. 아, 예, 지금, 아, 오늘 제가 개나리 삽목을 좀 미리 좀 땡겨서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어, 이월이나 삼월에 개나리 삽목을 해도 아주 좋거든요. 좋은데 이제, 어, 그렇게 하면은, 어, 당해 연도에, 어, 꽃을 볼 수 없다는 거, 그것 때문에 지금 제가 좀 미리 뿌리를 좀 내리게 하려고 지금 제, 지금 칠월 십삼일이에요. 십삼일인데 제가 그 개나리 삽목을 합니다. 뭐 개나리가 크게 뭐 이렇게 좀 뭐 써먹을 데는 없어요. 없는데 또 개나리도 없으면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꺾어지는 되게 많이 했는데 해놨는데도 불구하고, 어, 이런 둥그런 삽목판에다가, 음, 어, 삽목을 해서 여기 자체에서 사실은, 어, 내년에는 꽃을 피워보려고 삽목을 합니다. 그래서 미리, 어, 한 계절을, 한 계절이 아니라 제가 가을, 겨울, 봄 세 계절을 미리 땡겨서 지금 삽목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어, 자, 개나리가요. 자, 이렇게 보시면 요 묵은 가지하고 올해 신초 나온 거 있죠. 두 가지거든요. 어, 그런데 이제 묵은 가지에서는 꽃이 피고 핀 이후에 나무, 어, 잎이 나온 상황이죠. 어, 이렇게. 그런데 묵은 가지를, 어, 저기 심으셔도요, 어, 꽂으셔도, 삽수를 꽂으셔도, 어, 외려 신초보다 더 안정적이더라고요. 저는 해보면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 두 가지를 할 겁니다. 신초를 가지고도 할 거고요. 제가 지금 신초를 하면서는 제가 묵은 가지를 많이, 어, 잘라버리지 않고 요렇게 같이, 자, 어, 뭐 개나리는 어떻게 해도 나온다라고 하는 분도 있지만요. 어, 그건 잘하는 사람 이야기고요. 어, 잘, 어, 안 되는 분들은 뭐 어떻게 꽂아도 죽거든요. 그래서 자, 어, 저는, 어, 이파리는 거의 떼버리고, 자, 이런 상태입니다요. 어, 보셨나요? 신초 나온 데에다가 요 약간 묵은 가지가 약간 걸리게, 어, 들어오게 해서 삽수를, 어, 채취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 매듭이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가 들어오면 좋더라고요. 어, 요 밑에 부분 한 매듭, 두 매듭 정도가 들어가서 뿌리가 나고 나머지 두 매듭 정도가 나오면 좋더라고요. 근데 지금 저는, 음, 매듭을 다섯 개 정도를 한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아, 이런 상태. 자, 이렇게 보시면 벌써 삽수는, 삽수는 제가 많이 해서 지금 그, 저, 발근제에다 담궈 놨답니다. 아, 발근제를 아까 풀어가지고 지금 아마 세 시간쯤 됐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어, 삽수를 이렇게 채취를 해보면요, 확실히 발근제에다가, 어, 담궈 놨다가 하면은 얘들이 물을, 어, 머금은 상태가 돼서 그런지 좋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렇고요. 근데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신초는요, 이렇게 잘라 보시면, 음, 안이 공기가 요 안이 비어 있어요. 그러면은 이런 데를 그 자르면은 아무래도 그 뿌리가 잘 나지 않아요. 그래서, 어, 가능한, 음, 이런 매듭 있는데, 매듭 있는 데를, 어, 자, 사십오 도 각도로 이렇게 잘라 주시면 매듭 부분은, 어, 비어 있지 않아요. 어, 이런 상태. 자, 어, 안이, 어, 뚫려 있지 않아요. 그런 상태로, 자, 하나, 둘, 셋, 네 개. 매듭이 네 개 정도 들어가게. 자, 그러면은 매듭 두 개는 땅에 들어가게 이렇게 훑어주시고요. 어, 자, 위는, 자, 위에 그 잎이 나올 수 있게 훑지 말고 이런 상태. 자, 그래서 제가 매듭을 네 개 했죠. 하나, 둘, 셋, 네 개. 아, 네. 음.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얇은 거는 저는 사용을 안 할 거예요. 음, 너무 얇은 것들은, 어, 다음 단계에 새 잎이 나도 그 새 잎도 너무 그 약하게 올라와요. 그래서, 어, 애초부터 약간, 어, 본 대가 굵은 걸 사용하면 좋아요. 자, 이렇게 보시면요. 제가 이거는 자, 요 묵은 가지예요. 어, 묵은 가지지만 지금, 어, 삽목을 하면 얘들은 굉장히 요 안이 막혀 있잖아요. 어, 상당히 뿌리가 안정적으로 나옵니다. 자, 이것도 네 마디 정도로 해서 잘라서, 자, 자, 여기는 매듭과 매듭 사이를 상부는 중간쯤 잘라요. 너무 가까이 자르면 말라 죽는 수가 있어서 이런 식으로. 그리고 밑은 사십오 도 각도로 잘라주시고, 잘랐죠? 어, 뭐 기분이 뭐하면은 상처를 한번 살짝 내줘도 돼요. 뿌리가 좀 더 나오게. 자, 이렇게. 그러면은 지금 요거 같은 경우도 음, 자, 자, 요거는 보너스로 그냥 묻어줄 거예요. 요, 어, 지금 보기에는 매듭이, 어, 눈에 보이진 않지만, 음, 뿌리가 나면 지네들이 어디서라도 발, 발생을 할 거예요. 나뭇잎 발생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자, 요것도 제가 이제 몇 개만 잘라 볼 거예요, 사실은. 자, 이렇게. 자, 자, 제가요, 이 묵은 가지지만 버리지 않습니다. 음, 요것도 보시면 매듭이 네 개 정도죠. 하나, 둘, 셋, 네 개. 어, 두 개의 매듭은 잎이 나오는 매듭이고요. 이 두 개 정도는 밑으로 들어가서 뿌리가 발생할 수 있도록. 자, 이거 같은 경우는요. 어, 지금 보시면 제가 사십오 도 각도로 밑부분을 이렇게 잘라주면요. 어, 요런데 잘라준 부위에서 뿌리가 참 잘 나요. 뭐 이렇지 않아도 뭐 잘 난다고 하니까 뭐 할 말은 없는데 <laughs> 이런 상태. <laughs> 기본은 아무리 잘 나는 것들도 좀 더, 음, 삽수 채취를 하면서 좀 더 뿌리가 나올 자리를 정확히 짚어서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훨씬 안정적으로 죽지 않고 잘 살아요. 자, 이렇게. 자, 그러면은 제가 지금 벌써 몇 개를 한 것 같죠? 자, 이것도, 어, 자, 어디 보자. 어, 제가 여기도 지금 여기 사십오 도 각도로 이, 여기를 넣어줄 거예요. 자, 요 나뭇잎이 너무 잘 나왔죠? 나무 가지가. 그런데 여기를 이렇게 잘라서 이런 상태가 되면 이런 데서 뿌리가 잘 나요. 자, 제가 매듭이 두 개까지는 밑으로 들어가게 해서 뿌리가 나게 해줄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더 다듬어 주시면, 어, 이런 데서 뿌리가 더 잘 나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에, 그 뭐시야, 음, 그 영양 손실을 줄이려고요. 뿌리가 나는 동안에 영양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잎은 제거해 줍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자, 자, 보시면, 자, 요거는 뿌, 이, 이 두 매듭은요, 이 매디는요, 한 매디, 두 매디, 이 두 매디는 땅으로 들어갈 거고요. 이 두 매디는 상부로 나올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 아, 잠깐만요. 제가 거의 이제 그만해도 될 것 같은데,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어, 저기 <clears throat> 그 뭐야 그 삽목을 하면서는요, 삽수 채취하는 사, 삽수 채취가 가장 중요해요. 음, 그 거기 상태에 따라서 그 얼마나 안정적이고 빠르게 어, 밝은 뿌리가 나느냐에 달려 있거든요. 어, 자, 자, 이렇게 많은 나무가지가 나와 있잖아요. 이런 데를 잘라주면요, 뿌리가 나오면서 어, 자, 제가 좀 상당히 잘 자르고 있죠. 음, 자, 이렇게 보시면요, 매듭이 한 매디, 두 매디, 세 매디, 네 매디 예, 정도 되죠. 그래도 뿌리, 요 나무의 길이가 짧으니까 어, 이렇게 너무 지금 어렵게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닌지 모르겠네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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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땅으로 들어갈 때는요, 상처를 이렇게 줘서 뿌리가 훨씬 쉽게 나오도록 이렇게 어, 어, 말끔하게 잘라줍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훨씬 이런 데서는 뿌리가 정말로 어, 이렇게 좀 나중에 뽑아보면 뿌리가 확실하게 나 있어요. 어, 이렇게. 자, 여기 밑은 사십오 도 각도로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 항상 잘라줄 때는요, 이 매듭이 어, 잘라지지 않게 바로 매듭 부분에서 밑으로 이렇게 잘라주셔야 돼요. 그러면 여기서 뿌리가 나고 여기서 뿌리가 나게. 자, 이렇게. 자, 그러면요, 이제 제가 그 자르는 건 다 했어요. 네. 자, 이제부터 꼽는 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저기 여기 음, 물은요, 이미 물은 이미 저기 상토에 충분히 줬어요. 이거 무비 상토입니다. 그 거름기 없는 상토예요. 음, 음, 음. 그리고 자, 요렇게 잡고서 저는 반 정도를 들어가게 꼽아 줄 거예요. 자, 그거 이제 제가 삽수 채취할 때 이미 그 성장점과 성장점과 뿌리가 나올 때를 음, 그 염두에 두고 그 가, 나무를 자르는 부분을 선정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 꽂을 때는 어, 제가 이거 나무가 그 억세기 때문에 바로바로 꽂을게요. 반을 잡고 반을 꽂을게요. 거의 못 심는 기분으로. 어, 어. 자, 그 봄에 이걸 꽂으니까요. 어, 두 달이 채 되기 전에 제가 어, 두 달이, 보통은 나무는 사십오 일 정도에 뿌리가 나거든요. 어, 근데 이제 개나리는 좀 더 일찍 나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작년에는 어, 이거를 해가지고 정말로 어, 두 달 만에 이식을 했어요. 어머 세상에. 그랬더니 뿌리가 얼마나 발달이 잘 됐던지요. 그래가지고 어, 그거를 지금 지금 다 살려가지고 동그랗게 지금 어디다가 지금 그 보기 좋게 내놨거든요. 어, 그걸 기회 되면은 제가 그 한번 찍어서 보여드려야 되겠네요. 어, 어, 이렇게 해서 한 지금 칠월이니까요. 팔월, 구월 정도면은 이십까지 해서 놔두면은 음, 봄에는 꽃이 필 겁니다. 자, 거의 못 심는 것 같죠? 어, 자, 어디 보자. 이것만 이렇게 심고 있으면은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려나? 아유, 우리 저기 너무 쉬워가지고 저기 하겠네요. 깜짝 놀라시겠네요. 응? 어, 어, 삽목은요, 어, 꽂는 거는 별로 일이 아니에요. 그 자르는 거, 어느 시점에 어떤 나무를 쓸 것이냐, 어, 이게 중요해요. 어, 확실하게요. 너무 이렇게 그 경화되지 않은 저기 아주 어, 부드러운 가지를 쓰게 되면요, 물러져 버려요. 거의 물러져요. 어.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요, 어, 이렇게 주시면은 너무 열심히 물 주지 마세요. 음, 하루 이틀만 물, 어, 주시, 열심히 주시고, 어, 하루 이틀만 물 충분히 주시고요. 하루 이틀이 아니라 한 삼 일 정도 주세요. 삼 일 정도 주시고, 이제 그 이후부터는 진짜로 삼 일에 한 번씩만 주세요. 이거 물 너무 열심히 주면은, 음, 썩어요, 썩어. 어, 외려 좀 덜 줘야 뿌리가 잘 나와요. 어, 자, 그리고 제가 항상 하는 방식은 늘 있죠. 어, 삽목 이후에는 항상 햇볕을, 햇볕에 노출되면 안 된다, 안 된다는 말씀 드렸죠. 어, 자, 어, 제가 많이 한 것 같지만 바로, 어, 한 화분에 다 꼽히죠. 음, 자, 자, 매듭 네 개 정도 되게 잘라서 매듭이 두 개 정도가 땅에 들어가게 꽂고 있는 중입니다. 자, 이렇게. 자, 벌써 다 꽂아 버렸네요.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자, 요거 있죠? 밝은 제 물. 어, 밝은 제 물, 밝은 제 없으시면 밝은 제 안 하셔도 돼요. 이 얘들은요, 밝은 제 안 해도 나무들은 물만 있어도, 어, 보통의 물만 있어도 다 나오게 돼 있어요. 어, 그렇게 막 그 애달프게 너무 심각하게 신중하게 이러면 안 나와요. 단지 물만 말리지 않으면 돼요. 어, 햇볕에 노출되지 않고 물만 말리지 않으면 돼요. 자, 이렇게 보시면요, 이제 저는 이래 놓고요, 진짜 삼 일만 이렇게 날마다 물을 열심히 주시고, 그 대신, 어, 항상 그늘은 중요해요. 고, 저기, 고, 저기, 햇, 저기, 어, 햇볕이 들지 않게 해주셔야 되고요. 간접 그늘에 놓으셔야 되고요. 어, 그리고 너무 뜨거운 데 놓으시면 안 되고요. 그래서 저는 이 상태로, 자, 보세요.
자, 정말 물을 많이 주죠? 물이 머물렀다 내려갈 만큼 그렇게 물을 많이 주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했으면요. 지금, 자, 어, 이렇게 저는요, 이게 지금 사실은 비닐하우스예요. 이미 비닐하우스에서 그 직접, 그, 직접 햇볕은 들어오지 않거든요. 지금 비닐이 한 일 중, 이 중 정도 돼 있어서, 음, 그래도 그, 저기, 그늘이 좀 들지 않게 이 상태를 유지해 주고요. 어, 얘도요, 이렇게 화분을 덮어서요. 자, 제가 어떠한 다른 그늘, 아, 햇볕이 들지 않게 일단 해줍니다. 근데 이제 위로 공기는 소통할 수 있게요. 여기 보세요. 요. 여기 밑에도 공기가 들어가게 돼 있죠. 어, 이런 상태로 적당한 수분과 공기가 유지될 수 있게, 예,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해주셔가지고요. 덮어주는 거는 이거 꼭 이 주일만 해주세요. 더 많이 해주시지 말고 이 주일만 해주시고 열어놓고 그늘에다가, 그늘에서 물 주시면서 삼 일에 한 번씩 주시면, 어, 분명히 뿌리가 나옵니다. 아. 자, 이렇게 해서 너무나 간단하게 그, 그 개나리 삽목을 정말 한 여름에 제가 삽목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덤으로 제가 한번 다시 한번 그 삽수 채취하는 법을 말씀을 드려 볼게요. 자, 개나리가 이렇게 있잖아요. 자, 개나리가 매듭이 하나, 둘, 셋, 네 개죠. 자, 제가 매듭 네 개를 쳤습니다. 그러면 자, 일단 나뭇잎을 따볼게요. 어, 나, 그, 잎은요, 그, 뿌리가 나기까지는요, 그, 잎은 따줘 버리세요. 어, 어찌, 어찌 됐든 간에 그 나뭇잎은, 음, 그, 그, 이런, 그 삽수의 영양 손실을 가져오니까 가능한 영양이 어디로 그렇게, 어, 손실되지 않게, 어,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보세요. 하나, 둘, 셋, 매듭이 네 개죠? 그러면은, 어, 땅으로 들어갈 매듭을 매듭 바로 밑에서 사십오 도 각도를 이렇게 해주세요. 쳐주세요. 그 다음에 매듭 옆에 있는, 어, 요 나뭇잎 가지를 저, 많이 바짝 쳐서 이렇게 요, 요, 이렇게, 어, 이런 데서 뿌리가 나올 수 있게 쳐주시면 돼요. 어, 두 번째도요, 이렇게 정확히 쳐주셔서 여기서 뿌리가 나오게 해주면 되고, 여기 위는요, 어, 바짝 치면 안 되고 그냥 잎만 따는 형식으로 놔두시면 여기서 자동으로 뿌리가 나오는 것과 동시에 여기서도 약간의 움이 터오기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는 얘가 그 움이 터온다 그래서 다 뿌리가 나지는 않아요. 어, 이거 일 차 성장은 정말 생리적인 현상과도 같은 거예요. 어, 그 여기 안에 내재되어 있는 그런 영양분으로 나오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나 일 차 성장을 한 다음에 다시 잎이 이 차 성장이 나오면 그거는 백 퍼센트 뿌리가 나왔던 소리거든요. 자, 이렇게 네 개를 매듭 하나, 둘, 셋, 넷, 네 개 쳐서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반 잡고 꼽아서 반 정도가 들어가게 해주시면 돼요. 음. 그 화분으로 덮어 놓는 거는요, 이 주일만 덮어 놓으시고 나머지는 어, 뚜껑을 이렇게 열으셔 가지고 열어서 그늘에서 어, 이렇게 삼 일에 한 번씩 물을 주시면 사십오 일 전에도 뿌리는 나오는데요. 사십오 일 이후에는 뿌리가 분명히 나와요. 그래서 개나리 삽목은 어, 많은 사람이 정말로 크게 실수만 하지 않으면 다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개나리 삽목입니다. 네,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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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개나리 삽목은 이렇습니다. 네, 감사하고요. 제가 오늘도 그 수국 삽목도 지금 두 화분 두 개를 했어요. 이렇게. 어, 어, 수국, 수국은요, 정말로, 어, 계절에 관계없이 꽂기만 하면 나와요. 어, 어, 뭐 지금 꺾기 삽목도 하지만 이거는 매듭을 잘라서 하는 매듭 삽목이 했거든요. 저는 주로 이제 그 꺾기 삽목을 많이 해요. 그 본 가지와 그 새 잎이 나온 가지를 따서 어, 하는 삽목을 많이 하는데, 오늘은 제가 그 꽃이 피우고 난 이후에 수국 삽목이, 수국이 이렇게 크길래 좀 두 매듭씩 잘라서 지금 삽목을 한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개나리 삽목을 마치겠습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아, 예, 이렇게 덮어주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이 주일은 덮어주시고, 이렇게 공기가 들어갈 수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고요. 위에 구멍이 뚫어져 있죠. 이렇게. 어, 완전히 암흑 상태가 되게 하면 안 되고, 약간의 수분과 공기가, 음, 통할 수 있게, 수분은 보호하고, 저기 뭐야, 그 그늘도 유지해 주시고, 그리고 공기는 약간 통할 수 있게. 네, 감사합니다.